특전사 부사관 출신의 보험설계사인 메가 김성민 지점장이 고객의 사후관리까지 책임지는 솔루션을 제시하며 많은 고객들의 만족을 일으키고 있다. 김성민 지점장은 특전사 부사관으로 전역한 후 노후설계지도사, 보험심사평가사, 장례지도사, 반려동물장례지도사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며 보험영업에 필요한 전문성을 높였다. 그는 보험이 장기보험인 만큼 단기적인 관점이 아닌 장기적인 관점으로 고객을 관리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이를 위해 고객의 상황에 맞는 맞춤형 보험 상품을 추천하고 보험금 청구 등 사후관리까지 책임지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특히 김성민 지점장은 보험 상품이 개인뿐만 아니라 법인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 사례를 통해 절실히 느꼈다. 이에 법인 컨설팅까지 겸비한 전천후 보험 설계사로 활동하고 있다. 김성민 지점장은 현재 지점원을 관리하고 판로 개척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는 현재 100여 명의 조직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김성민 지점장은 보험 영업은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의 삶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라며 앞으로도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특전사 출신답게 전략적인 보험 영업으로 고객의 사후관리까지 책임지는 김성민 지점장의 행보가 주목된다.